이백오십만 원대 게이밍 컴퓨터. 이백오십만 원대로 진짜 후회 없는 gaming PC 찾고 있다면 이 조합은 무조건 체크해야 합니다. 씨피유는 라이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아직도 게임 성능만 보면 사실상 끝판왕이라 QHD 환경에서 병목 없이 모든 게임을 부드럽게 돌립니다. 여기에 붙일 그래픽카드는 라데온 알엑스 구공칠공 엑스티가 딱이에요. 그리고 이게 진짜 포인트인데, 동급 오공칠공 티아이랑 성능은 비슷하면서도 가격이 무려 삼십만 원이나 더 저렴합니다. 이 조합이면 큐에이치디에서 옵션 타협 걸 필요 없이 모든 게임을 그냥 풀로 뽑는 성능이 나옵니다. 여기에 라데온만의 에이에프엠에프 프레임 생성 기술까지 켜면 체감 퍼포먼스는 한 단계 더 올라가고요. 결론은 간단합니다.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알엑스 구공칠공 엑스티, 이백오십만 원대 예산에서 성능 가성비 업그레이드. 세 마리 토끼를 전부 잡는 조합입니다. 진짜 후회 없는 본체 찾는다면 이 라인업 꼭 비교해보세요.